아, 부장님, 안녕하십니까? 신입사원 김지유입니다.
아, 이번 새로 들어온 신입사원 김지유 씨 맞지?
네.
아, 근데 나한텐 괜찮은데 다른 선배들한테 인사를 할 땐 고개를 확실하게 숙여서. 알지?
아, 네, 알겠습니다. 다음부터 꼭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 근데 지금 업무가 늦어서 그런데 김대리가 안 보이거든? 김대리 봤어?
아, 김 대리님께서는 지금 잠시 외근 나가셨습니다.
<laughs> 지유 씨. 부장 앞에서 김대리님께서라니. 아니야, 아니야. 이해해, 이해해. 그럴 수 있지. 아, 근데 요즘 애들은 압존법도 모르나 봐. 우리말 예절인데.
어, 부장님, 압존법 잘 알고 있습니다. 압존법은 직급이 높은 분과 대화 중에 그보다 직급이 낮은 분을 언급할 때 그분을 굳이 높이지 않는 말하기 방법 아닌가요?
그래. 근데 부장인 내가 더 직급이 높은데 내 앞에서 김대리님께서라니.
부장님, 이제 더 이상 압존법을 쓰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그게 무슨 소리?
국립국어원에 따르면 압존법은 가정 안에서 혹은 사제간에만 쓰던 거라서 직장 안에서는 굳이 권할 전통 예절이 아니라고 하던데요?
아니, 그러면 회사에서 대화 상대 직급 상관없이 누구누구 님을 붙여야 된다 이런 말인가?
네, 그리고 그런 게 다 뭐가 중요하겠어요. 제 직급이 가장 중요하죠. 저한테는 다 선배님인데요.
<laughs> 역시 할 말 다 하는 엠지구나. 새로운 사실을 알려줘서 고마워. 근데 박 과장이 그러면 늦는다고 지유 씨가 나한테 말해야 될 때는 어떻게 말하면 돼?
그럴 때는요, 부장님, 박 과장님이 오 분 정도 늦을 예정입니다. 라고 하는 게 올바른 표현입니다.
그렇구나. 이 라테는 말이야. 회사는 물론이고 군대에서 압존법을 안 쓰잖아? 진짜 큰일 났었어.
참참 부장님, 이천십육 년부터 군대에서도 압존법을 전면 폐지했다고 하던데요?
아, 알겠어, 알겠어. 이제 압존법 안 쓸게. 집에 가.
부장님, 부장님, 그 김대리님께서요.